가정의 달 5월, 부모님께 가장 많이 하는 인사말이 있다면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세요 일 것 같은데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면 그보다 좋은 게 없겠죠. 그런데 갑자기 나타나는 이 질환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많을 겁니다. 해마다 전 세계적으로 1,500만 명의 환자가 발생하고 그중에 600만 명이 사망하는 뇌졸중인데요. 다행히 예방법을 알고 또 증상이 나타났을 때 즉각적인 치료만 받는다면 건강한 100세 시대 맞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톡닥터 토닥에서는 뇌졸중에 대한 모든 것 알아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그동안 뇌졸중에 대한 캠페인을 많이 하셨잖아요. 성과는 좀 어떻습니까?
가장 큰 성과는 뇌졸중이 발생을 하면 빨리 병원에 와야 된다라는 인식이 확산됐다라는 점, 다시 말해서 뇌졸중 증상이 발생한 후에 3시간 이내, 늦어도 4시간 30분 이내에 치료가 시작이 돼야 된다라는 골든타임을 인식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또한 운동, 음식 등 적절한 생활관리와 함께 정기적인 뇌혈관 검사, 경동맥 초음파나 뇌 MRA 등을 통해서 미리 뇌졸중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점을 많은 분들이 공감한다라는 것을 이제 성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지만 아직도 뇌졸중에 대한 잘못된 상식이나 오해가 남아 있어서 앞으로 저희가 더욱 노력해야 된다는 점도 깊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이 뇌졸중 사실 저희가 그동안 톡닥터 토닥에서도 많이 다뤘던 주제이기도 하고요. 공부도 많이 했는데 아직도 이 뇌졸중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뇌졸중은 어떻게 발생하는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뇌졸중은 머리 안에 혹은 이제 머리로 올라가는 혈관에 문제가 있는 모든 경우를 나타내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하고 혈관이 터져서 발생하는 뇌출혈이 있습니다. 뇌경색은 크게 동맥경화로 인해서 혈관이 좁아져서 발생하는 경우하고 혈전이 혈관을 막아서 발생하는 경우로 구별할 수 있는데요. 동맥경화는 주로 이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등이 원인이 되고 혈전이 발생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부정맥과 같은 심장질환을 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혈관이 막히는 것, 또 혈관이 터져서 출혈이 발생하는 것, 이렇게 두 종류인 거죠.
예.
아, 그럼 해도 해도 지나치지 않는 뇌졸중 상식이죠. 갑자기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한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흔한 증상은 한쪽으로 팔다리의 근력이 마비가 되거나 감각이 이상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로는 말이 잘 나오지 않거나 혹은 발음이 어눌해지고 안면이 마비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갑자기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고 혹은 이제 복시라고 그러죠. 보이는 것이 갑자기 두 개로 보이는 경우라든가 어지럼증과 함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비틀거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심한 두통과 함께 속이 울렁거리는 구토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경우도 반드시 병원으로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증상이 사실 명확하게 나타난다면 좋을 텐데 좀 잘 모르겠다 싶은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죠, 분명. 이럴 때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고속철도의 SRT라는 게 있죠.
네.
이거랑 비슷한데 저희들이 이제 STR이라는 말을 씁니다. S는 스마일, 웃는 것이고요. 토크는 이제 말을 하는 것이고 R은 레이즈, 올리다라고 하는 것인데 웃을 적에 스마일을 했을 적에 한쪽으로 안면마비가 있는지, 말을 할 적에 평소와 다르게 어둔한 느낌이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양팔을 올려서 딱 버티고 서 있었을 적에 버티질 못하고 근력이 약화되면서 이렇게 한쪽 팔이 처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은 이제 뇌졸중 초기 때 증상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불시의 증상이 나타나면 당황해서 참 우왕좌왕할 것 같은데 이렇게 STR 좀 기억해두고 있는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증상이 나타났을 때 먼저 119에 전화를 해야겠죠? 그런 다음에 할 수 있는 어떤 응급처치가 있을까요?
보통 저희들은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지 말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네.
가능하면은 환자가 119를 기다리는 동안에 편하게 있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으로는 이제 손가락 끝을 바늘로 따는 거라든가 혈압약이나 우황 청심환 등의 약을 억지로 먹이는 것, 그리고 물을 마시게 하는 겁니다. 손가락 끝을 바늘로 따는 행위는 별로 도움이 되질 못하고요. 약물을 억지로 먹이는 행위는 오히려 환자의 기도를 막아서 저산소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행동입니다. 따라서 허리벨트나 이제 넥타이 등 몸을 죄고 있는 것을 좀 풀어주고요. 편하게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119 구급차로 옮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선생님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이런 뇌졸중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긴 할 텐데 혹시 이 전조 증상이나 가벼운 증상만 나타나는 뇌졸중도 있을까요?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네.
의학 용어로는 이제 일과성 대뇌 허혈이라고 부르는데요. 뇌졸중 증상이 생기고 나서 24시간 이내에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환자가 증상이 한 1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이 뇌졸중이라고 생각을 하지 못하시고 그냥 내가 피곤하다 보다 하고 그냥 넘기는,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증상이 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그냥 몸의 컨디션이 좀 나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기게 되는 경우가 많겠네요.
네.
그렇다면 이 증상이 없어지면 병원에 안 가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도 될까요?
아닙니다. 이런 미니 뇌졸중을 치료하지 않는 경우에 일주일 이내에 뇌졸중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한 10% 정도 되고요.
네.
결국 한 한 달 후에 뇌졸중으로 진행할 위험성이 한 50% 정도까지 됩니다. 따라서 미니 뇌졸중도 뇌졸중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네, 한 달 안에 뇌졸중으로 발생할 확률이 50%라고 하니까 이게 가볍게 넘길 만한 질환은 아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뇌출혈의 경우에도 뇌동맥류 파열로 인해서 생기는 이제 지주막하 출혈이라는 게 있는데요. 출혈이 발생하기 전에 하루 이틀 전에 매우 심한 두통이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히려 출혈에 가까워질수록 두통이 완화가 되면서 무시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 뇌출혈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뇌혈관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미니 뇌졸중 증상도 간과하지 말고 꼭 병원으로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뇌졸중의 증상과 확인법, 또 응급처치까지 알아봤는데요. 아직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뇌졸중에 대한 건강 상식을 테스트해보는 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풀어보시죠.
네모를 자극하면 그 결과에 따라 뇌졸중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네모 안에 들어갈 우리 몸의 한 부분은 어디일까요? 1번 정수리, 2번 발바닥, 3번 인중입니다.
이건 사실 좀 어려운데요. 정답은 2번. 발바닥이 예민하니까 왠지 그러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병적인 반사 중에 바빈스키 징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뇌졸중으로 인해서 운동신경에 손상이 나타났을 때 보이는 현상인데요. 이것을 발이라고 했었을 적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발바닥을 이렇게 엄지발가락을 향해서 긁게 되면 간지럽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오므라들죠.
네.
근데 이제 뇌졸중이 있는 경우에 바빈스키 징후가 있으면 엄지발가락이 거꾸로 이렇게 들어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는 뇌신경계 이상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빈스키 징후요. 정말 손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은데요. 이 발바닥 체크 외에 또 다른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STR을 응용을 해보는 방법입니다. 양팔을 들어서 양팔의 근력을 비교해 보는 방법이 있겠고요.
발음은 이제 가장 흔한 것이 푸푸푸, 랄랄라, 크크크 발음을 시켜보아가지고 그 정확도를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네.
양쪽 얼굴을 만져보고 느껴지는 감각이 비슷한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들 중에 이제 이런 것들을 확인해 가지고 뇌졸중 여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좀 궁금한 게 제가 아무래도 아나운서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발음 중에 프, 랄, 크 이런 발음을 특별히 하는 이유가 혹시나 있나요?
이제 푸푸푸라고 하는 것은 입술 근육이 제대로 움직여지는지를 보는 거고요.
네.
랄랄라라고 하는 것은 이 혀 근육이 마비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크크크라고 하는 것은 이 목 뒤로 넘어가는 연구개 근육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군데라도 근력 마비가 있으면 발음이 어눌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뇌졸중 전조 증상이 좀 의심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실용적으로 따라해보면서 내가 정말 뇌졸중이 있을까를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이어서 주시죠.
수면 습관을 보면 뇌졸중의 위험도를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어떤 수면 습관이 뇌졸중의 위험이 클까요? 1번 이갈이를 심하게 한다. 2번 옆으로 웅크린 새우 자세로만 잔다. 3번 코를 골다가 숨을 잠깐씩 멈춘다.
아, 저는 이건 정확하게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이죠?
예, 맞습니다. 우등생이신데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단순한 코골이가 아니라 숨을 잠깐씩 멈추는 것을 이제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자는 동안에 몇 차례씩 생길 수도 있고요. 한 번에 수초에서 10초 이상까지도 호흡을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은 환자는 자는 동안이기 때문에 환자가 발견해서 병원을 오는 경우는 없고요. 사실 대부분 이제 배우자가 깜짝 놀래서 이제 발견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네.
이런 수면 무호흡증은 뇌 산소 공급을 저하시키면서 그로 인해서 고혈압을 유발하거나 이러한 상태가 누적이 되면서 뇌졸중의 발생 위험도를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선생님 그런데 이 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조금 있는데요. 잠을 많이 자는 사람과 잠을 적게 자는 사람들 중에 누가 더 위험할까요?
사실 수면 과다가 뇌졸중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은 아직 보고된 바는 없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이제 수면 과다가 심한 경우에 낮졸림이 심해져 가지고요. 허탈 발작이라고 해서 순간적으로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뇌졸중 때 나타나는 한쪽 편마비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쉽게 구별이 되고요. 지금까지는 어찌됐든 수면 부족이 수면 과다보다는 뇌졸중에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잠을 많이 자면 허탈 발작이 일어나지만 그래도 잠을 적게 자는 게 뇌졸중에 더욱 안 좋은 거니까 수면 충분히 하는 게 참 중요하겠군요.
네.
저의 오랜 궁금증이 시원하게 해결됐습니다.
다음 중 뇌졸중 예방의 나쁜 식습관은 1번 채식, 2번 저염식, 3번 저당식입니다.
아, 이거 조금 고민이 되는데요. 사실 다 몸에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럴 땐 찍어야죠. 저는 1번 채식하겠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네, 요즘에는 여러 유형의 채식이 발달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예, 중요한 점은 우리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거겠죠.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고기 섭취를 통한 단백질 공급도 중요합니다. 다만 과다하게 기름지거나 탄 고기는 동맥경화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아, 사실 이 과다하게 기름진 고기가 또 맛있잖아요.
네.
뭐 치킨, 삼겹살 뭐 이런 거 말하는 건가요?
아무래도 그렇죠. 사실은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건 아니고요. 예를 들자면은 말씀하신 대로 닭고기를 먹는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치킨을 먹는 것보다는 백숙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기름 양의 차이가 많이 나겠죠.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싱겁게 드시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생각보다 더 싱겁게 음식을 드시는 것이 뇌졸중 예방뿐만 아니라 혈압이나 당 관리에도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기름기를 쏙 뺀 고기와 함께 저염식 또 저당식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저는 오늘 인생 최고 점수입니다. 만점 달성했고요. 여러분은 몇 문제 맞히셨나요? 저는 오늘 좀 어깨가 으쓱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상식 능력고사였습니다. 네, 선생님, 이 뇌졸중의 재발률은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뇌졸중 환자의 4에서 한 15% 정도가 1년 이내에 뇌졸중이 재발을 하고요. 5년 이내에 재발률은 25%에 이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난 수십 년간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이 감소되기는 추세이기는 하는데요. 아직 전 세계적으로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이 전체 사망의 10% 가까이 되고요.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사망의 3분의 1이 뇌졸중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뇌졸중의 예방약으로 사실 가장 많이 알려진 게 아스피린이잖아요. 이 아스피린을 일찍부터 복용하면 뇌졸중에 더 효과가 있을까요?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걸 1차 예방이라고 하고요.
네.
일단 한번 뇌졸중이 발생하고 재발을 막기 위해서 하는 예방을 2차 예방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뇌졸중 발생 후에 예방을 위해 가장 먼저 선택되는 약물이 잘 알려져 있는 아스피린입니다. 그렇지만 아스피린이 만능 통치약은 아닌데요.
그 이유는 뇌졸중이 발생하기 그 이전의 1차 예방에서 아스피린의 복용은 의사와 상담하에 꼭 필요한 경우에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스피린을 오랜 기간 동안 먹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보다는 아스피린을 오랫동안 장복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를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뇌졸중 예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생활 속에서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는 것을 줄이는 거죠. 대표적으로 금연과 금주를 들 수 있겠고요. 흡연은 간접 흡연을 포함해서 어찌됐든 뇌졸중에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금연은 아주 필수입니다.
아, 이런 금주, 금연 상식 아닌가요?
<laughs> 맞습니다. 문제는 뇌졸중이 한번 발생했었을 때 많은 환자분들이 금연 금주를 결심을 하는데요.
네.
중요한 거는 퇴원 후겠지요. 증상이 좋아지고 다시 사회생활을 하면서 금연 금주의 다짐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약을 먹으면서 흡연과 음주를 계속을 하게 되면 약을 먹으나 마나 한 상태랑 똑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네.
따라서 약을 먹는 효과를 얻으려면 금연 금주를 꼭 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번 딱 끊었으면 이제 계속 평생 끊어야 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그 어려운 금연과 금주를 했다. 효과가 바로 나타나나요?
아쉽게도 그러지는 못하고요. 일반적으로 당장 금연을 시작을 했다 할지라도 뇌졸중의 위험을 충분히 낮추기 위해서는 2년에서 4년 이상의 금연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금연은 아주 필수적으로 필요하고요.
네.
음주는 보고에 따라서 하루 2잔 이하의 술이 심장 근육의 긴장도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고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라는 효과가 있긴 하는데 문제는 2잔을 지키시는 분이 거의 없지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금주도 권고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뇌졸중 예방에는 어떤 운동들이 좀 좋을까요?
가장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게 운동이라고 하면 빨리 오랜 달리고 역기를 들어야 되고 이런 운동을 한 것 같다라고 표현하시죠.
네. 그래야 뭔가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요. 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유산소 운동을 중심으로 가볍게 시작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걷는 산보라든가 자전거 타는 거라든가 어떤 운동이든지 30분에서 40분 이상 주 3, 4회 이상 꾸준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토닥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미 뇌졸중은 단일 질환으로는 21세기에 가장 사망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암이 사망률 1위이기는 하지만 여기에는 위암, 폐암, 대장암 이런 모든 암을 합친 사망률인 거죠. 그만큼 이제 뇌졸중은 생활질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중요한 거는 뇌졸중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면서 적절하게 건강을 잘 지키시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